로니가 좋아하네.
사랑해.
다리 언니, 너 진짜 어떡해.
야, 개, 그거.
너무 좋아서.
네. 반갑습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개꿀.
여기 사진 좀 찍어주세요.
강아지 판매를 안 하는데.
여러분.
진짜 싼데요?
너무 싸다. 10개 3만 원이면 거저지. 당근에 올려도 남아. 창조경제. 예. 아, 이거 추첨 어떻게 하는지 모르신 분들은 2만 원을 구매하시면 그게 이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쓰이면서 이 추첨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알죠?
네.
그리고 뽑았는데 저를 원망 마세요. 제발 막 그래 정태호 저 때문에 내가 안 뽑혔다 하니까 현영아 네가 뽑아라. <laughs> 나는 내 손에 그런 거 뽑아 얼른. 자, 요거 받는 분이에요. 요거 받는 분. 하나에 6,000원씩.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몇 개야? 한 20개 되나 봐. 자, 과연 이 참치 세트 주인공?
45번!
40!
아니야, 42번.
뭐야? 자, 45번 한번. 있어? 와! 축하드립니다. 정확하게 볼게요. 네, 45번인지. 예, 45번이에요, 여러분들. 예. 의심하지 마시고. 네. 여기 선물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예. 뭐야?
자, 이거는 여기 지금 말씀나온 바가지 제작하는 우드. 네, 그거를 30만 원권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네.
자, 이제 이거 나왔으니까 빨리 지금 이거 2만 원 안 쓰시면 빨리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걸 드리는 거예요. 요 판을.
이거 30만 원 상당. 내가 뽑아? 저를 원망 마세요, 여러분들. 좋은 글들만 기다리겠습니다. 몇 번?
42번.
어? 42번, 36번? 53번? 32번? 아니, 들고 있어서 뽑으면 이상해. 그러니까 제가 한번 잘 정확해볼게요. 자, 30만 원 상당의 우리 친구들 식기. 요건가?
원하는 걸로 사셔도 돼요.
아, 30만 원 상품권인 거네. 너무 좋네. 자, 혹시 번호가 맞으면 소리 한번 크게 질러주세요. 네. 아, 어떻게 돼? <laughs> 짜증나면 조금 있다가. 자, 주인공은 70번! 없어!
10개.
잘했지, 나 잘했잖아. 4시 또 해. 그때 더 커. 자, 이번에 요 10개 가져가는 거예요. 제발 눈에 힘 좀 빼세요. 제발 좀 무서워 죽겠어. 자! 아우, 미치겠네. 제발 누가 나왔으면 좋겠다. 간식거리 10개의 주인공!
뭐야?
아우, 18번! 또야? 또야? 또?
뭐야?
또야? 아니야? 아니래! 우선 아니래! 우선 아니래! 우선 아니다! 여기다! 새로운 사람이다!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아, 여기 많이 사셨는데.
많이 샀어? 네. 근데 이거 사가지고 주변에 또 친구들인데 또 주기도 하고. 근데 제가 믿음은 있지만 개수는 일단 확인할게요. 10개인지. 아, 됐다.
아니, 서울우유에서 협찬해 주신대.
또 있어? 어. 서울우유! 서울우유! 뭔지 모르겠어. 어쨌든 해.
팬메이크 3개 한 번에.
어, 햄메이크! 팬메이크 애들 먹어야 되죠? 와, 빨리 와.
3개 한 번에.
3개 한 번에? 한 번에 가. 괜찮아. 나도 목 아프고. 한 번에 가. 이거 들고 있어.
하나 꺼내주세요.
지은아, 어디 가노?
꺼내줘. 꺼내줘. 자, 여러분 됐죠? 이제 너무나도 행복하다. 선물 계속 나온다. 아, 근데 우리도 사고 좀 나도 좀 할걸. 자, 팬밀크 요거 3박스.
잘 골라봐요. 우리 많아.
그래?
네. 많아.
근데 저쪽 막 어두워.
막 지금 몇 개지만 10개쯤 되는 것 같아.
내 건 안 보인다고. 사실 나는 이거 시켜서 하는 거지 나는 상관이 없어, 사실. 자, 팬밀크! 자, 친구, 요거 한 번만 뽑아줄래? 그래. 이름이 어떻게 돼? 지민? 지민 어디 살아?
눈에서.
집에서.
이건 지민이가 뽑는 거야. 애가 뽑는 거야. 애가 뽑았어. 누가 나한테 뭐라 하덜 말어. 자, 이거지? 네가 열어. 나는 몰라. 몇 번인지 크게 얘기해, 친구가.
오!
42번. 와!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요거 이모 이거.
너네 강아지 있어?
강아지 있어?
없어? 아, 이거 어떻게? 너
아니야, 여기야.
아니야, 내가 하나 주려고.
여기 세 개 주라고.
세 개 주라 그랬어. 내가 얘 엄마니까.
아, 엄마니까. 아.
아니 근데 강아지 없어.
강아지가 없어.
안돼, 강아지 없대.
자, 이제 4시 할게요.
아니야, 또 해, 또 해.
4시에도 또 어마어마한 게 있어요.
친구 그거 팬밀크야. 팬밀크.
애기야, 너가 먹으면
먹으면 안 돼. 팬밀크야. 자, 여러분 또 한대요. 걱정하지 마세요. 화내지 마시고 안 받았던 사람 위주로. 자, 그리고 저 말 많이 해서 좀 쉬고 올게요. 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예, 말 많이 했어요.
서보세요.
자, 일로 온다. 나현영 일로 오세요.
해서 까지마. 해서 삼촌 눈 봐.
네, 일로 오세요.
하나, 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보세요.
해서 와.
너 다시 너.
웃어. 삼촌 보고 웃어.
요새 돌려 찍었나?
애기들 먹으면 될 것 같아.
한번 돌려서 찍었다.
네, 선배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아니면 네 먹지
다 먹고 싶다.
네, 선배님 가겠습니다.
가자.
네, 눌렀습니다.
우리 찍은 거 사진 누가 갖고 있어? 제가 보내주십니다.
야, 미안한데 바지 너무 올려 입었다 지금.
태호 잘 보관해라. 태호 갖고 가서 애들하고 먹어라. 아니, 애기들하고 먹어라. 세 개 있다고 집에?
여기
너무 예쁘다 이거.
예, 예.
자, 요거 한 번만 들어주세요.
와, 이거 들어달래요, 선배님.
오늘 생일인 아이가 못 왔는데 사진이라도 보내주게.
못 왔네.
너무 예쁘다.
이름 뭐예요? 영상 하나 찍을게요.
채빈이.
채빈이. 영상을 찍자. 1, 2.
자, 채빈이. 잠깐만요.
1, 2, 1, 2, 3, 4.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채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소원 빌어.
오늘 다 팔자.
너무 예쁘다.
아니, 이거 아까워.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됐어, 여기다 넣으세요. 자, 경고 추첨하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좋은 날이에요. 버섯이 생물로 나온 날입니다, 여러분들. 버섯이.